자동 시스템 언제 도입하냐고요? 그럼 이거는 뭐 이거 클래식이라고 할 수 있나요? 자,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 리니지 클래식이 출시한 지가 이제 하루 정도 됐는데 뭐 여러가지 말들이 많아요. 뭐 장비를 어, 계란마을에서 다 팔고 있다, 밸런스가 안 맞는다 등등 뭐 여러가지 말이 많은데 이 공식 입장이 나왔어요. 지금 현재 명중 수치와 관계없이 모든 몬스터에게 유효타가 발생하고 있는 것은 정상적인 설정인가? 원래 리니지는 명중 게임이거든요. 근데 현재 명중 회피 에이씨 효과가 정상적으로 적용되지 않는 현상이 확인이 되었다. 그래서 비정상적이었다는 거죠. 개체수가 없어가지고 초반에 저걸 수동으로 어떻게 잡냐, 개체수가 너무 없다 이런 말들이 있었는데 이런 상황들을 좀 인지를 했고 임시점검을 통해서 사냥터 중심의 몬스터 개체수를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피케이에 대한 페널티가 과도하다, 조정 계획은 없나. 이게 카오틱이 올라가면 장비를 떨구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일 회 피케이만으로도 풀카오가 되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런 현상들이 어, 부담이 된다고 판단을 하였다라고 해서 또 고친다고 하는데 일 회의 풀카오가 도달하지 않도록 조정할 예정이다 라고 나왔습니다. 아데나 드랍량 상한 계획은 있나요? 라고 하는데 여러가지 버전들이 짬뽕된 것만큼 지금 마을 쪽에 모든 장비를 팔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좀 석이 나간 형들이 많을 겁니다. 뭐 예전에 그냥 클래식하게 뭐 장비를 하나하나 재료를 얻어서 제작하는 그런 시스템을 바랬던 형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은데 어, 아데나 드랍 구조가 개선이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있으며 정상 오픈 시에는 삼 일 뒤죠. 삼 일 뒤에는 이틀 뒤죠. 이틀 뒤에는 아데나의 드랍 수준을 고려하여 상향 조정을 검토 적용할 계획에 있다. 뭐 아데나 구조 변경보다는 뭐 푸시 및 이벤트를 통한 소모품 지원을 강화하겠다. 그래서 피로도를 완화시키는 방법으로 이성 운영을 하고자 한다라고 나왔고요. 지금 말이 많은 게 바로 이 자동이거든요. 자동 플레이 시스템 언제 도입되나요? 프리 서버 이후 실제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전방적인 육성 구간에서 수동 플레이로 인한 피로도가 높게 발생하고 있음을 확인했다. 자동 시스템을 그래서 어, 검토 중에 있다. 자, 뭐 이런 내용인데요. 이 자동은 클래식은 그 수동의 맛을 끌기 위해서 나온 게임인데 이 게임은 뉴비를 위한 게임인가요? 올드 유저를 위한 게임인가요? 아니면 새로운 십 대, 이십 대 층을 위한 게임인가요? 제가 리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층은 이 게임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아니, 쳐다도 안 봐요. 그러면 사십 대, 오십 대 층이 이 게임을 보고 있는데 클래식이라는 단어로 어그로를 끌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옛날 생각을 하고 왔는데 막상 들어와 보니까 옛날 느낌이 안 나. 약간 프리서버 느낌이 오히려 더 나는 것 같거든요. 아니, 자동을 넣을 것이면 이름을 클래식이라고 붙일 필요가 있었을까? 우리가 클래식이란 단어를 보통 보면은 예전 초창기 버전을 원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니, 도대체 그러면 리니지 리마스터 이런 거랑 뭐가 다른지, 여기에 자동이 들어가게 되면 모바일 게임과 뭐가 다른지, 애초에 이런 수동 옛날 게임들이 지금 시대와 맞지 않는다라는 말을 제가 계속 했었거든요. 시대에 맞지 않는 시스템을 가지고 나와서 뭐 신석기 고인돌 시대 때 그런 게임을 가지고 와서 시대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나온 게임이 현재 유저들의 불만이 폭주하니 자동을 넣겠다.
그럼 여러분의 생각은 리니지 클래식은 그럼 자동 게임인가요? 모바일 게임하고 다름이 없겠네요. 이걸 보고 어, 점점 점점 사람이 더 이탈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의 생각도 궁금합니다.